안녕하세요. 벌써 저희가 어, 그때 인테리어 하는 모습 이렇게 보내, 보여드렸는데요. 다 이렇게 완성해가지고 오늘 어, 또 이제 완성된 어, 예쁜 저희 샵 모습을 보여드릴 거예요. 벌써 완성돼서 일한 지 여기서 이 주째 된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바빠서 정신이 없어서 영상을 못 찍었어요. 봐보세요. 여기 지금 입구 아까 들어왔고 지금 여기 sura beauty 예쁘죠? 응, 하나하나 이런 거 다 신경 쓰고 여기 화분들 <laughs> 오픈식 날 어, 지인분들이 보내주신 어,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. 이렇게 들어올게요. 제가 드디어 이렇게 미닫이 문 뭐야 이거 무슨 문이야? 자동문! 자동으로 문이 열리는 곳에서 일을 하게 됐습니다. 저희 팀장님이 대리석에서 일하는 게 소원이라고 하시더니 전 자동문을 자동으로 열리는 어, 이런 샵에서 일을 하게 되었네요. 들어오실게요. 짜잔! <laughs> 어, 이제 들어오시면요, 여기 이제 우리 대기실이에요. 웨딩 전용 스튜디오로 이제 세미 촬영 정도는 할 수 있게끔 이제 만들어가지고 이쪽에서도 사진을 찍을 수 있게. 짜잔! 대기의 커튼을 걷으면 그때 보셨던 예쁜 꽃이 나와요. 그래서 지금 이쪽으로 보면 이렇게 노란색 배경? 이쪽에서 이제 사진 찍었을 때 되게 산뜻하고 예쁘거든요. 근데 이게 참 조화가 뭔가 어우러져요. 생각지도 않게 노란색 벽이 나왔는데 <laughs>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도 이제 연출할 수 있게 이렇게 <laughs> 해서 이제 사진 찍으시면 되고요.
어.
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여기 화분이 참 많죠? 다 선물 받은 거예요. <laughs> 이제 여기 저희 브이아이피 룸이에요. 저희하고 팀장님하고 어, 이제 메이크업, 신부님들 메이크업 진행하실 공간인데요. 사실 저, 저는 메이크업 몇 번 못 해봤어요. <laughs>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 어, 여기 이제 커튼이 있어요. 원장님이 특별히, 특별히 가려드렸어요. <laughs> 이렇게 딱 젖히면 어, 원장님실이에요. 네, 원장님 지금 거울에 비치실까봐 못 들어오고 계시는데. 그래서 저희, 어, sura beauty 이 호점 웨딩 전문샵을 소개해드렸어요. 너무 예쁘지 않나요, 여러분? <laughs> 어, 정말 오시는 손님들도 다 너무 예쁘다고 감탄사를 날리세요. 음, 많이 이제 sura beauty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우리 수라티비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어, 행사 있으신 분들 네, 다 수라로 오세요. <laughs> 그럼 다음 영상에서 <laughs> 만날게요.